어, 저 이수지 씨랑 김해준 씨한테 질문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이수지 씨 지난해 이제 방송 나오셨을 때 그 출산 직후에 시어머니께서 좀 이렇게 이래야지 이렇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좀 방송 복귀를 빠르게 하신 것 같은데 좀 이번 출연 확정 기사 났을 때 좀 어떤 반응 보이셨는지 궁금하고요.
어떡해. 아, 아, <clears throat> 어머니가
어휴, 울컥하나 봐요.
어머니가 일주일 전부터 좀 아, 아프셔가지고 이거 방송하는 거 보면서 내가 그때는 웃어 이렇게 말씀해 주셨거든요. 어제 전화하면서. 그래서 아마 우리 첫방 나가면 되게 행복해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어머니가 빨리 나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도 쾌유를 바랍니다. 네, 휴지가 있을까요, 혹시?
휴지 좀, 예.
네, 아유, 네.
있어요. 어.
네, 다음 기자님 질문 받겠습니다. 질문 없으실까요? 네, 새로운 입맛으로 시작하는 누구나 한 번쯤은 본 국민.